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십니까? 지금도 하나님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지 않다고 나옵니다. 그것도 하나님이 내 마음에 합하다고 말한 다윗인데 그 다윗은 오늘 그렇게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얼마나 기도 응답이 안 되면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다고 말할 만큼 다윗이 지금 굉장히 마음에 갈등을 가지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저도 어, 특별히 인생에 시련이 있을 때, 어, 시력을 잃어갔을 때 정말 많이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러 올라갔다 내려왔다는 시간이 아까워서 그냥 그 자리에서 하나님 눈을 고쳐주세요. 눈을 보이게 해주세요. 내일이면 좋아지겠지. 내일이면 괜찮아지겠지. 자고 일어나면 본능적으로 눈이 번쩍 떠지는 게 사람 본능인데 하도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다 보니까 살며시 떠보는 살며시 혹시 내 눈이 어떻게 변화가 일어났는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아니요. 그대로가 아니라 더 안 보여요. 어제보다 오늘이 조금 더 안 보이는 것 같고 왜 실망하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눈이 치료되지 않는 게 힘든 게 아니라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의심이 찾아오는데 이거야말로 진짜 미치겠더라고요. 지금까지 내가 일 년, 이 년 기도를 해왔는데 하나님이 계신 뭔가 사인이 있기도 하고 뭔가 좀 변화가 있기도 하고 뭔가 좀 뭐 실오라기라도 하나 뭔가 뭐 와야 뭐 붙잡는 뭐가 있어요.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오히려 더 상태는 점점 점점 안 좋아지니까 이제는 내일이면 좋아지겠지, 다음 달이면 좋아지겠지, 다음 주면 좋아지겠지라고 하는 그런 희망은 사라지고요. 하나님이 안 계신 거 아니야 혹시? 아, 이게 제일 괴롭더라고요. 당연히 기도는 안 되죠. 왜요? 하나님의 존재가 의심되기 시작하는데 어떻게 기도가 되겠어요? 그렇다고 점점 안 좋아지는 시력을 놔두고 기도 안 할 수도 없고, 그 다음부터 그래서 하나님 나에게 굳건한 믿음을 주세요. 계속 믿음만을 위해서 기도, 믿음만, 믿음만. 그래서 기도 응답이 안 된다는 게 힘든 게 아니라요, 하나님이 안 계실 수도 있다고 하는 그 불신앙이 나한테 찾아오는 것. 야, 그게 진짜 그 신앙생활에서 정말 정말 힘들었다고요. 오늘 본문에서도 마치 하나님을 그렇게 다윗은 의심하는 것처럼 하나님이요, 하나님이요, 어찌 나를 버리셨습니까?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않은데 하나님은 왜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말하는 건 다윗은요, 존재를 의심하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기도는 사라지지 않고 쌓인다. 다윗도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다윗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백 퍼센트 확신해요. 그런데 언제 응답되냐고 지금 답답한 마음이 하고서 지금 사울에게 쫓겨서 지금 죽을 판이에요 지금. 근데 다윗이 이기는 힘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하나님 나만 지금 이렇게 부르짖는 게 아니라, 나만 지금 오랜 시간 동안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한 게 아니라 우리 조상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조상들, 내 아버지, 할아버지, 많은 사람들도 나 같은 고통 가운데도 계속 부르짖었었는데 그들에게 주님은 언젠가 그들을 건지셨으며 그리고 구원을 얻고 그들에게 수치당하지 않도록 하셨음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이 다윗의 고백이, 그래서 나 또한 우리 조상들이 해왔던 그 방식 그대로 나는 끝까지 기도할 것입니다라고 하는 그 기도에 다시 한 번의 결단의 이 사실을 살아서 믿으시고 우리도 끊임없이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다윗은 오늘 나의 고백이, 오늘 나의 고백이 후손도 또 나의 고백을 듣고 힘을 낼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기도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기도를 멈추지 마십시오. 하나님 믿는 믿음을 멈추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들으십니다. 다윗은 멀리 계시다고 느꼈을 뿐이지 하나님은 가까이 계셨었어요. 그의 기도가 오늘 응답 안 됐다고 느꼈을 뿐이지 하나님은 기도 응답을 곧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너의 조상들에게 내가 약속했던 것처럼, 그렇게 내가 응답했던 것처럼, 그리고 다윗은 너의 후손들이 오늘 너처럼 또 너처럼 고민할 것이고 너처럼 부르짖을 것이고 너처럼 힘들겠지만 너처럼 응답받을 것이더라고 말씀하고 있다고 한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계속 기도할 것입니다. 멈추지 않고 기도하고 나아가면 그 자리에 하나님 계십니다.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사람이 하나님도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된다는 걸 반드시 믿으시고, 저와 교회와 여러분들이 쏟아지는 간증으로, 쏟아지는 기도응답으로, 쏟아지는 믿음의 고백으로 충만한 우리 교회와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